무기 마음대로 쓸 수 있고, 막 이 번도 주무기랑 stratagem 무기 마음대로 쓸 수 있어.
아, 일단 게임 좀 해보고 재밌으면 할. 그래서
돈도 많으면
너가 가고 가고 싶은 곳 정하세요. 어, 야, 나 음료수랑 과자 좀 훔쳐올게.
일단 What? <laughs> 이게 무슨 소리야?
오늘도 정 오늘도 정의로운 도둑이 되는 걸 허락하게 해주세요.
<laughs> 근데 일단은 맛 좀 볼까? 이게 신규 나온 건가? 이거 보라색인가 이거? 그 새로운 애들?
저거 뽀개야 돼.
이것도 그 숙이는 기잖아 달리다가.
C.
C?
어, 뭐야, 나 헬다 튕김.
아, C가 아닌가? 뭐야, 튕겼는데?
Z 아닌가? 어, 근데 외계는 왜 이렇게 길게 생김 이거? 좀비 대네?
그, 그 시민들 그거 한 거임.
아, 효과 사라진 거야 지금?
응.
<laughs> 어, 어 뭐야 충격적인 사망. 에?
예?
응?
너, 나 밟았는데 로봇이? 저, 저 총문 아니야 저거?
<laughs> 예?
<laughs> 야, 이 미친놈아. <laughs>
<laughs>
아니 밟았는데?
아니, 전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?
뭐 하는 거임?
어이, 잠깐만. 아니 아니. 아! 인근의 V.
이게 뭐 근접 공격 있지 않았나?
아, V가 아니구나. 뭐였더라?
왜 아씨 너 때문에 힘 빠짐.
<laughs>
<laughs> 아 뭔데 뭐였는데 뭐였는데. 아 내 heal pack 씨. 이거 그거잖아 롤에서 롤 어? 엔터 두 번 치고 아리 치면은 어? 게임 이김.
아, F, F. 이번엔 진짜임.
아래 밀치기.
<laughs>
아 진짜 누구 때문에 내 heal pack 안 썼던 이거 깬 건데 이거.
예?
오, 씨발. <laughs> 아, 오, 오, 아, 아니, 아니, 아니.
<laughs> 오! <laughs>
어, 잘, 잘 터지노. 오, 씨발. 오, 야, 이거, 이거 존나 위험한데, 여기? 여기 존나 위험한데?
저거 잘못 쏘면 이제 혼줄 남.
망가.
아, 씨발, 나오자마자 슈리커 둥지.
어, 씨발, 이거 슈리커 둥지냐, 슈리커 둥지, 슈리커 둥지.
아, 이거 진짜예요?
그치.
여기 어디에요?
야, 씨. 아니, 아니, 왜 우리를 여러 곳에 떨구는 거냐?
아니 여기 보는 건 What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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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, 우리를 어디다 데려온 거냐, 지금.
아니, 이거 진짜예요, 진짜예요, 이거. 아, 잠시만, 잠시만.
어, 예, 예, 예.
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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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니, 아니, 여기 너무 적진 한복판인데요.
야 비상 비상.
야, 야.
내가 초도 때 이거 좀 어렵지 않냐 이거?
아, 잠깐.
어,
어, 형제님.
야, 안 무서웠어, 이거? 에이헤이, 다라이.
야, 가자, 가자, 가자.
<laughs> 다라이, 겨우 죽었는데.
타라이, 타라이, 타라이. 타라이, 타라이, 타라이.
도망쳐, 도망쳐.
야, 이 새끼. 오, 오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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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
어, 잠깐만, 잠깐만. 오, 잠깐만.
오.
조절이 안 돼, 조
<laughs> 뭐야 이거.
유, 안녕히 계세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!
엄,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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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오.
아니, 아니, 나, 나 버려, 나 버렸어, 나 버렸어.
<laughs> 야, 뭐야, 내 오토캐논 어디 갔어?
야, 우리 저쪽에 가야 깃발 올라가는 거 아니야?
아직 그래야 쌓이는데. 아니 뭐야 이거 비상. 아니 내 오토캐논 어디 갔어 이거 진짜 이거. 저 지금 죽었네.
오케이, 죽었다고? 그럼 죽은 김에 집사 쓰겠습니다.
야, 신몸 나왔다.
<laughs>
신몸 나왔다. 오,
어, 지문 걷다 던지면? 오, 오,
오, 나 맞을 뻔했어. 나 집중 맞을 뻔했어.
나 맞을 뻔했어 주발.
아, 나 모르겠다. 나 모르겠다. 나 모르겠다. 삼백팔십 던졌다. 알아서 피해라.
예?
오, 오, 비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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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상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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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앞에 떨어졌어 슈발.
나도 분산 좀 쳐볼까? 집사 갑니다. <laughs> 에라이 씨.
어디다 던졌어 슈발. 어 예?
오, 요요요요요요요.
<laughs>
아니 집속탄 뭐야, 이 친구도 집속탄인데?
<laughs>
오, 예, 예. 야, 야, 야.
너 뭘 좀 아는구나. 아, 보호만 묻지.
뭐야 이거? 예?
여기 보급 던져놨었는데 나?
뭐야? 나 모션이 이상한데?
뭐가?
뭐야, 아니 계속 폭격 날라왔는데 이거 진짜예요? 도망쳐! 우후!
야, 가자, 가자, 가자.
<laughs> 오!
야, 야, 야. 아, 터졌네, 다 터졌네.
와!
오, 씨발 나도 맞을 뻔했어.
잠깐만 잠깐만! 도망가 도망가! 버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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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! 오라 이봐. 뭐 아니야 아니야!
오, 와, 와, 와.
잠깐만 이제 타이탄 어떡함? 아!
어, 타이탄 다 부쉈는데?
자 비상!
아니, 뭐야, 타나 다 부쉈는데?
잠깐만! 자, 이거는 계...
타나 니님이 다 부숴 갔어, 센트리.
잠깐만 이건 계획이 없었는데?
<laughs> 타나 니님이 다 부쉈는데, 센트리.
자 이제 도망 다녀볼까요 <laughs> 열심히.
다 부숴 가셨는데?
난 벌써 도망칠 준비를 완료해버렸어 그냥.
야야야야, 탈출, 탈출 위에, 탈출 위에, 탈출 위에.
탈출해야 된다 탈출해야 된다 탈출해야 한다.
야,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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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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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출해, 탈출해, 탈출해.
야, 비켜, 타이탄.
좋았어요?
오케이, 수고.
와, 한, 한 날 먹겠는데? 저 뭐야 저거.
슈퍼 보행자, 레전드 보행자인데?
신날 먹겠는데?
날먹 날먹 신나는 날먹. <laughs>
<laughs> 날먹 날먹 신나는 날먹.
아, 이씨. 이 리부트 서버.
<laughs> 아오 어 또 또 리선족이야?
또 너야?
<laughs>
아우, 이해가 쏙쏙 되잖아 그냥.
응 식당에 비유를 해 봐 얼른.
<laughs>
저녁 먹으니까 배고프긴 하네. 뭐 먹지?
저녁 안 먹었다고?
오늘 점심도 닭가슴살 <laughs> 이제 어? 팽이버섯에 볶은 거 먹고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 하루 종일.
<laughs>
먹지 마셈.
싸울래? <laughs> 너도 나랑 야채로 뜰까? <laughs>
<laughs>
<laughs> 야차룰. <laughs> 어 또 뭐야, 또 뭐야, 또 뭐야. 또 또 슈리커 족이야.
그냥 시작하자마자 또 수리코 등지는 거 레전드네.
아, 슈리코. 젠장. <laughs> 난 네가 싫다. 오지 마 그냥.
아, 씨바.
뒤에서 갑자기 수많은 헌터들이 날 덮쳤는데?
뭐야, 씨발 스토커 있는데?
살려다오.
음 내 쪽에서 살리면 안 될 듯.
나 근처에 사람 있었는데 누구지 이거?
아, 스토커 씨발! 가는데 갑자기 스토커 나와가지고 씨. 한 마리 잡았는데 두 마리가 막 겹쳐서 와. 방어력이 두 배. <laughs> 한 명, 한 마리 잡았는데 막 한 마리가 막.
어 여기 경주 시체다.
<laughs>
와?
오케이. 방어막 백 내가 써야지.
이게 무슨 소리야.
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.
<laughs>
제 마음대로 팔 수 있는 겁니다.
오케이. 샘플도 주웠고. 샘플 꿀이야?
아!
오. 오호호호호호. <laughs> 저렇게 튄다고? 어. 네, 저게 안 죽네?
여기 나, 나 그건데?
까비.
그 아크, 아크 데미지 구십 퍼센트 감소.
어? 아 그래? 그럼 막 쏠게.
예? <laughs> 꼬라지. <laughs> 이거 진짜예요?
막 안 죽는다며.
예? 뭐, 뭐 하세요? 뭐야, 씨. 아! 딜.
<laughs>
아니, 레전드.
뭐임?
어, 이 새끼가? <laughs>
데카이. 데카이.
야, 피 진짜 안 나네 이거. 어.
예? 아!
<laughs> 이것도 캐카이 해봐. <laughs>
아니, 씨. 것도 아니고. <laughs> 아니.
야 발사.
유. 아!
모임. <laughs>
날아갔음.
나 왜 날아감? 어, 살려줘.
엄청, 엄청난 풍압이다.
모임, 모임.
뭐야, 임마.
어?
어?
나 여기. 야, 이거 놔라, 이거 놔라. <laughs> 이거 놓, 이거 놔라.
<laughs>
야야야야 앉았다 일어났다 존나 해 봐. 알 알트도 존나 누르고.
알트 눌러보세요.
아씨 잠깐만 이거 뭐야? 이거 나?
야 야야 거기 서 있어봐. 거기 서 있어봐. 오 됐다, 됐다.
어, 됐다.
오
오.
<laughs>
<laughs>
레전드.
이게 주먹으로 치려 했는데 용케 나왔노.
아 잠깐만. 망.
워메 씨벌.
우체국 진짜 인생 살면서 처음 가보. 아, 물론 몇 번 가본 적은 있는데 내가 직접 붙이는 걸 한 게 아니니까.
음.
아니 가가지고 얼빵한테 존나 냈음.
<laughs> 아니 씨발 <laughs> 우체국 처음 써보는 새끼.
<laughs>
<laughs> 와 입말은 진짜.
아니 그래서 얼빵한테 존나 내니까 그 직원분이 어? 직원분이 뭐 도와드리냐고 물어보는데.
<laughs> 그 존나 얼.
<laughs>